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2월 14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588장 공중 나는 새를 보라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일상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부모 입장에서 아이들이 자라날 때 아이가 몸이 아프거나 또 삶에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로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그 이유는 그 아이를 누구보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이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능력 밖에 이르면 더더욱 마음이 안쓰럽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예전부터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제가 체질적으로 장이 좋지 않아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속이 안 좋은 것을 보실 때마다 어릴 적에 너무 힘들어서 좋은 것을 못 먹여서 그렇다고 또 다시 옛날 일을 기억하시면서 속상해 하시는 것이죠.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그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들과 고통들을 부모가 다 해결해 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은 안타깝지만 그로 인해서 자녀나 부모 모두가 결국 모든 것에 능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찾고 만나는 기회가 된다면 참으로 좋은 것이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만약에 부모가 할 수 없는 것을 빼고 분명 능히 도와줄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아이들이 괜한 걱정과 염려로 힘들어하는 경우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저는 제 아들과 이따금 타겟에 방문하곤 합니다. 한 번은 아들 녀석이 사고 싶은 물건을 지나치면서 그것이 못내 아쉬운지 계속 염려 섞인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거 사고 싶은데 저건 너무 비싸다고, 아빠는 돈이 없다고, 그러니까 사고 싶다는 이 마음을 좀 고쳐 먹어야겠다고 그렇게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겁니다. 그저 자기 속으로 생각만 하면 제가 모를 수도 있는데요. 아이가 자기 생각을 제가 들을 수 있게 말을 합니다. 그때 저는 아빠로서 제 주머니 사정을 걱정해주는 아들이 참 기특해 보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아니, 아빠가 그 정도도 못해줄까 봐 그러냐고, 아빠를 무시하느냐고 생각이 그렇게 들면서 결국 아이에게 별것 아닌 것 가지고 맘 쓰지 말라고 하면서 저도 모르게 그 비싸다는 물건을 하나 툭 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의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은 해프닝은 모든 가정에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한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지극히 선하시고 자비로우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나니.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돌보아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와 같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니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하십니다. 22절에 보시면 염려하지 말라. 25절에도요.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느냐? 26절에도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 아침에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의 교훈을 생각하고 삶으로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더욱 굳게 신뢰하십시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생각에 가득 메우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저 생각으로 머물지 않고 점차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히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하셨을 때 이 염려의 사전적인 의미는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눠지다는 뜻입니다. 염려는 세상에 살면서 만나는 여러 일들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관심이 나뉘고 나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삶에서 겪는 여러 경제적인 문제들, 사람과의 관계적인 문제들, 가정에서 자녀와의 문제와 부부간의 문제들, 건강과 신앙의 문제들, 인생의 비전과 직장에서 겪는 갈등들, 그 외에도 우리의 생각을 나누게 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곧 염려이며 걱정과 근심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가 눈부시게 발전되었죠. 그래서 과거에 상상할 수도 없었던 풍요와 부를 누리고 삶이 참 편해졌지만 사람들의 정신적인 고통은 더한 것 같습니다. 우울증 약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더욱 불안과 염려는 그 영혼을 힘들게 합니다. 기독교 철학자인 달라스 윌라드가 그와 같은 불안과 염려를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안과 염려라는 단어는 둘 다 목을 조르는 것이나 숨이 막히는 것과 상관이 있다. 성도 여러분, 염려가 이와 같이 영혼을 숨막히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22절에서 염려를 일으키는 몇 가지 예를 들어주셨죠. 그것은 곧 목숨을 위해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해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말씀으로 염려의 핵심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염려는 사실 본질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본질을 해치는 것이라 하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목숨이 먹을 것보다 중요하고 몸이 의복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먹을 것 때문에 입을 것 때문에 염려하여 결국에는 목숨과 몸을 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까마귀를 한번 생각해 보라 하십니다. 까마귀는 먹을 것, 거할 것, 염려할 것 없이 하나님께서 길러주시는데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느냐. 성도 여러분, 까마귀와 여러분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염려는 그렇게 자기의 소중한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염려하는 것이라 하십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백합화를 예로 드셨습니다. 아름답게 입히시는 그 꽃을 보라고, 그 아름다움은 솔로몬 왕의 옷보다 훌륭하다고, 심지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데 하물며 너희가 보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책망하십니다. 염려는 믿음이 그만큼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들의 마음을 뺏는 염려는 그만큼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여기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에 무게를 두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염려와 믿음은 정반비례 이어서 염려가 클수록 믿음은 작아집니다. 세상의 염려, 걱정, 근심은 하나님의 선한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내가 모든 것을 해야 한다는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그것은 오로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앞서 살펴봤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10장 41절 42절에 이르시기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마르다는 자기 여러 가지 일로 분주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에 비슷한 말이 있다면 바로 분주함, 산만함입니다. 그리고 그 염려는 이 땅의 삶을 위한 것일 뿐 대부분 영원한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마르다가 그러한 염려로 가득하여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좋은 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택하여서 결코 빼앗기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그것은 영원히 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하신 말씀 중에 가시떨기밭에 뿌려진 말씀이 어떻게 결실하지 못하였는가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8장 14절에 보시면 말씀은 들었으나 지내는 중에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그 기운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는 말씀의 결실을 막습니다. 특히 염려는 우리의 생각이 세상의 그 뿌리를 내려서 물질과 쾌락을 어떻게 누릴지에 대한 관심을 크게 가져서 도무지 하나님께는 시간을 내지 못하게 합니다. 세상의 염려는 다 그렇게 성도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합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시선을 드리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서 바울이 선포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라고. 하나님을 주목하라고요.
그리고 베드로 사도도 말씀하시죠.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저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런데 이후에 나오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5장 8절에 보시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염려는 세상 권세를 쥐고 있는 사탄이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내가 오늘 염려한들 미래에 나을 것은 하나도 없는데 말입니다. 염려가 그 어떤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의 영육을 힘들게 할 뿐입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능력과 자비하심을 무시하지 마시고 신실하시고 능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먹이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그렇게 염려에서 자유하시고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무너지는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오늘을 사십시오. 성도들은 이 땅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늘 인식하는 사람들입니다. 땅만 바라보고 사는 인생은 결국 전도서의 지혜자가 고백한 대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고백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염려는 이 땅에서 잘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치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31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땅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며 사는 차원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몰라줘도 무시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32절에 보시면 적은 무리라도 무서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이 땅에서 비록 미약해 보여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을 견디는 이들은 오직 주님과 주의 나라에 소망을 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영국 성공회 라일 주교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고 이렇게 격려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수고할 가치가 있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다른 모든 나라는 조만간 쇠퇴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세상 나라의 정치인들은 카드로 집을 짓는 사람이나 해변에서 모래성을 쌓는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위대하게 이루는 부요함은 봄의 눈처럼 녹아내리기 쉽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은 영원히 남는 것을 위해 사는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기뻐하시는 나라에 속한 자로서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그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고 그 나라를 위해 살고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그 나라가 점점 왕성해지는 것을 위해 헌신하며 그 나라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복음을 전하며 수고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는 하늘의 상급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가득 쌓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필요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시편 23편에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한 나라의 왕이었어도 그는 자기의 부족함을 알았습니다. 그에게 대적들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많은 정욕들이 들끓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그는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주님을 나의 목자, 나의 하나님으로 바라본 것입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의 영원한 집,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소망 가운데 찬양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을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습니다. 선하고 능하신 주님의 손이 저희를 붙들어 주심을 굳게 믿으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삶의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영혼을 더 이상 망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염려를 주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기쁘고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보물을 쌓는 믿음과 소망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